주민자치회장님께서 주민총회 및 마을축제 개회 선언을 해주시겠습니다. 여러분 무대로 등장하실 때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죠.
안녕하십니까. 중산2동 주민자치회장 박인상 인사드립니다. 중산2동이 처음으로 실시한 주민총회 및 마을축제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서 중산2동 주민들께서 직접 의제를 발굴하고 오늘 결정을 해서 내년에 실행하는 그런 의지가 담겨 있습니다. 오늘 중산2동 여러분 많이 참석해 주셔서 고맙고요. 내기견 여러분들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이 자리가 중산2동 발전과 주민의 합의장이 되기를 희망하면서 지금부터 중산2동 제1회 주민총회 및 마을축제 개회를 선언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중산2동 제1회 주민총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시작에 앞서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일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제 왼쪽에 있는 국기를 향해 서주시면 되고요. 국기에 대하여 경례. 바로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애국가는 생략하고 진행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2022년 중산2동 주민자치회의의 현황 및 활동 보고가 이어지겠습니다. 발표에는 박경수 부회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박경수 부회장님 등단하실 때 여러분 다시 한번 환영의 박수 보내주시죠.
안녕하십니까. 중산2동 주민자치회 부회장 박경수입니다. 저희 중산2동은 2022년 1월 3일로 중산 1동과 2동으로 분동되었습니다. 분동된 이후 중산2동의 발전을 위해 저희 위원들은 열심히 주민자치회 활동을 하였습니다.
그 결과 주요 활동을 보고드리겠습니다. 2022년 1월 3일 기존 중산동 위원 중 중산2동에 거주하는 위원 12명이 위촉되었으며 2022년 2월 10일에는 상반기 위원 선정위원회를 개최하여 추첨 9명, 추첨 4명으로 총 13명이 선정되었습니다. 3월 9일에는 신규 위원 13명을 위촉하여 주민자치회 구성 정수 25명이 되었습니다. 3월 10일 첫 임시회의를 개최하여 주민자치회 임원 선출 관련 등 논의를 하였고 3월 17일에는 2차 임시회의를 개최하여 주민자치회 임원 선출과 운영 세칙을 제정하였습니다. 4월 14일 첫 정기회의를 개최하여 주민자치회 3개 분과, 기획행정분과, 문화교육분과, 환경복지분과 구성을 완료하였습니다. 4월 19일에는 도봉산에 있는 텃밭에서 새봄맞이 마을 꽃밭을 조성하였으며 5월 17일에는 사랑의 나눔 텃밭 고구마 심기를 하였습니다. 6월 2일부터 9월 30일까지 4개월 동안 모당공원에서 중산2동 건강체조 나이 사업을 진행하였으며 하루 평균 30, 40명 주민들이 참여하였습니다. 6월 23일에서 10월 13일까지 매월 2회 주민총회 주민을 위한 컨설팅을 열었으며 6월 25일에는 매월 마지막 주 토요일 주민과 함께하는 마을 정화 활동을 시작하였습니다. 7월 22일부터 8월 3일까지 주민총회 의제 발굴을 위한 주민 설문조사를 실시하였으며 7월 28일에는 주민총회 및 마을축제 준비단 발대식을 가졌습니다. 9월 8일 마을 의제 5개를 선정하여 9월 28일부터 10월 7일까지 현장 투표 및 온라인 투표를 실시하였습니다. 10월 6일에는 사랑의 나눔 텃밭에서 고구마를 수확하여 관내 독거 어르신들과 나누고 고구마 판매 수익은 불우이웃돕기에 전달할 예정입니다. 10월 16일 오늘 제1회 중산2동 주민총회 및 주민과 함께하는 와글와글 마을축제를 개최하였습니다. 이상입니다. 열심히 준비한 행사이니 주민 여러분 마음껏 즐기시고 중산2동에 대한 애정을 함께 나누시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2022년 중산 2동의 이 현황과 활동들을 한눈에 들어볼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박경수 부회장님 감사합니다. 자, 이제 다음은 중산 2동의 발전을 위해서 2023년도에 실시할 각 분과별 사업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순서는요, 기획행정분과, 문화교육분과, 환경복지분과 순으로 분과위원장님과 우리 분과원들이 함께 나와서 설명해 주실 예정입니다. 먼저 첫 번째로 이경애 분과장님과 분과원들 기획행정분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보내주세요.
그냥 하지. 옮기냐?
안녕하십니까. 기획행정분과 이경애입니다.
안 올리면 돼요.
저희 기획행정분과에서는 환경을 생각하는 중산이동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중산이동의 주민자치회에서 주민들과 함께 쓰레기를 줄이고 환경을 생각할 기회를 만들어 보자라는 의제를 갖고 있고요. 쓰레기 분리배출로 환경을 생각하는 중산이동을 만들어 보자라는 목표를 가지고 저희가 했고요. 그 다음에 사업 내용으로는 환경 교육을 진행할 예정이고요. 나눔 작은 환경 축제를 2회 이상 준비할 예정입니다. 환경 교육에 대해서 너무 거창하거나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저희가 플라스틱 스티로폼을 배출할 때 너무 어렵게 생각하셔서 배출하시는데 깨끗한 스티로폼은 분리배출이 가능하지만 이런 과일 포장지, 스티로폼 알갱이, 얇은 스티로폼, 음식물이 묻어있는 스티로폼이나 오염된 스티로폼은 종량제 봉투에 담아서 배출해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플라스틱에 대해서는 비, 행, 분, 석이라는 네 글자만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비우고, 헹구고, 분리하고, 섞이지 않게 배출하시면 환경을 생각하시는 중산이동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유리병은 소주병을 제외한 나머지의 병들은 라벨을 떼고 스티커를 제거해서 배출을 하시면 이것도 깨끗한 환경을 생각할 수 있거든요. 자, 여기서 잠깐 제가 퀴즈 하나만 좀 내볼게요.
여기 고무장갑이 쓰레기일까요? 분리배출일까요? 아시는 분 손을 들어주세요. 여기 중간에 계신 분. 쓰레기. 네, 맞습니다. 이거는 쓰레기 통으로 들어가서 분리배출을 꼭 해주셔야 되고요. 자, 하나 더 있습니다. 양파망. 저 꼬마. 아니요, 땡. 자, 또 저기 예린 간사님. 비닐하고 분리배출? 네, 정답입니다. 저기 회색이요. 이렇게 저희 주민들과 함께 환경을 생각하면서 분리배출을 꾸준히 한다면 환경을 생각하는 중산 이동이 되지 않을까요? 환경교육과 환경체험을 재밌게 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 저희도 고민을 했는데요. 봄에는 꽃과 함께 나눔 환경 작은 축제를 열고요. 여름에는 물놀이 축제로 아이들과 함께 즐겁게 만들면서 축제도 즐기고 환경교육도 참여한다면 중산2동을 생각하는, 환경을 생각하는 중산2동이 될 것입니다. 2023년도 중산2동 주민자치회에서는 나눔 환경 작은 축제를 통해 주민들과 함께 쓰레기를 줄이고 쓰레기를 분리배출해 관한 환경교육과 다양한 환경체험을 지속적으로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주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참여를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기획행정분과의 이야기를 들어봤고요. 들었던 이야기 중에 비행분석이라고 말씀을 주셨어요. 비우고 헹구고 분리하고 섞이지 않는다라는 이야기인데요. 저희 비행분석을 다 같이 기억하면 될 것 같은데요. 다 같이 외쳐볼까요? 비행분석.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함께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이게 절대 이제 까먹지 않겠네요. 감사합니다. 자, 그럼 이어서 문화교육분과의 의제 설명이 있겠습니다. 김용진 분과장님과 분과원들이 함께 하실 텐데요. 다시 한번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중산이동 주민센터의 주민자치위원회 문화분과위원입니다. 제 이름은 김용진이고요. 저희가 발표하기 전에 간단하게 저희 구호를 외치고 시작하겠습니다. 우리는 중산이동의 문화를 위해, 문화의 장을 위해 화끈하게 주민들과 교류하고 협력하길 육성으로 외칩니다. 좀 창피하네요. <laughs> 저희 의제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동네방네 이야기를 이제 저희 주민 중산 이동의 여러 가지 이야기들, 그러니까 여러 가지 행사들과 그리고 어떤 일들이 있는지를 주민분들한테 설명드리기 위해서 여러 가지 소식들을 모아 모아 저희 마을의 신문을 만들기로 하였습니다. 저희 문화신문에는 다양한 마을 소식과 행정정책에 대한 소식과 우리 이웃의 다양한 이야기들이 담길 예정이고, 신문은 2023년도에 2회 상하반기에 제작하여 온오프라인으로 배포할 예정입니다. 다음 의제는 안곡습지와 안곡습지에서 가족과 함께 그리고 이웃과 함께라는 제목으로 저희 마을에 있는 안곡습지에 관련된 의제입니다. 저희 마을에는 안곡습지가 있습니다. 이 안곡습지에는 다양한 동식물들이 살고 있고, 습지라는 곳은 환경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거라고 알고 있습니다. 현재 환경보호와 탄소 중립에 관해서 관심들이 많지만 실질적으로 저희들이 느끼는 것은 많이 실질적으로 체감이 되지는 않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저희 마을에는 마을 안곡 습지가 있어서 자라나는 세대들이 습지를 통해서 다양한 환경에 대해서 배울 수 있는 기회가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안곡 습지에 생태 지도를 제작할 예정입니다. 생태 지도에 많은 동식물들과 생태 지도를 제작하여 많은 동식물들을 홍보할 수 있고, 그리고 그 생태 학습 프로그램을 병행하여서 관내 주말 생태 환경 프로그램을 기획하였습니다.
안곡습지 생태 프로그램은 각 격주로 진행할 예정이며 가족과 함께 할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시행하여 자연학습과 가족과 즐거운 추억을 가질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으로 계획을 하였습니다. 저희는 안곡습지를 통해서 자연 보호와 저희 지역의 발전을 위해서 협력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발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문화교육분과였습니다. 저희 인사드리고 마무리할까요? 네, 저희 차렷하고 인사 함께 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인사! <laughs> 네, 감사합니다. 참 이게 앞에서 나와서 말하는 게 떨리고 쑥스러운 일인데도 너무나 잘 말씀해 주셨고요. 문화교육분과는 안곡습지 생태지도 제작 및 배포, 그리고 안곡습지 생태학습 프로그램, 그리고 마을신문을 제작하는 의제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환경복지분과가 남아 있습니다. 이상철 분과장님과 분과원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큰 박수 보내주세요.
환영합니다. 본 축제를 흥겹게 해주기 위해서 참여해 주신 주민 여러분, 또 우리 일산 동구청장님, 또 내빈 의원님들 참석에 감사드리고요. 저희 축제가 즐겁고 행복하게 마무리가 됐어야 되는데 하느님이 조금 심술을 좀 부리고 있습니다. 그래도 가지 마시고 많은 경품이 있으니까 기다려 주시고요. 저희 환경복지분과에서는 주민과 함께하는 골목 청소와 나눔 텃밭을 주민 의제로 이제 발굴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잘 아시다시피 고봉산 올라오는 안곡 습지공원 옆에 저희가 경작하고 있는 텃밭이 있는데 이것을 내년부터는 주민들과 함께하는 텃밭으로 가꾸어서 작물을 수확해가지고 주변에 독거 어르신이나 좀 필요로 하시는 주민들께 나눔을 할 생각이고요. 또 골목 청소는 매월 마지막 주에 우리 주민들이 중산동 곳곳 골목이 지저분하고 그런 데를 갖다 발굴해서 찾아가서 주민 여러분과 함께 깨끗한 환경을 만들 수 있도록 정했습니다. 저희 환경복지분과에서 주관하는 나눔 텃밭과 골목 청소에 많은 주민분들이 동참하셔서 좋은 결과물이 나타날 수 있도록 협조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 이렇게 환경복지분과 이야기도 들어봤는데요. 텃밭에 모두 모여서 이 텃밭 채소를 함께 나누고 나누는 박스, 그리고 환경 골목 캠페인까지 의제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 우리 중산 이동에 꼭 필요로 한 의제들만 꼽아서 이야기 드려봤는데요. 이제 우리 주민분들의 관심이 많이 필요합니다. 그럼 이제 의제에 대한 주민투표가 지난 9월 28일부터 10월 7일까지 열흘간 진행이 되었던 결과를 발표할 텐데요. 발표에는 박응상 주민자치회장님께서 직접 해주시겠습니다. 한 번 더 등단하실 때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죠.
예, 주민자치 회장 또 인사드립니다. 2023년 주민자치회 추진 사업에 대한 주민투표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 총 투표수 672명 중 기획행정분과 의제 환경을 생각하는 중산2동 594표, 문화교육분과 의제 안곡습지에서 가족과 함께 이웃과 함께 518표, 동네방네 이야기 마을신문 341표, 환경복지분과 의제 주민과 함께하는 골목청소 470표, 나눔 텃밭 활동 453표로 과반수 찬성으로 이와 같은 의제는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주민 여러분께서 결정해 주신 이 마을 의제는 여러분과 함께 알차게 내년에 추진하겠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회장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672명의 소중한 표로 우리 마을의 의제가 결정이 되었는데요. 더욱더 큰 관심을 가져주면서 더 살기 좋은 중산 이동이 되길 기대해 본다면 여러분 박수로 한번 화답을 보내볼까요? 이상으로 2022년 중산2동 제1회 주민총회를 마치고 이제 마을축제를 이어갈 텐데요. 마을축제를 진행하면서 다양한 저희 축하 공연과 그리고 선물 또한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끝까지 함께해 주실 거죠, 여러분? 네, 감사합니다. 저는 지금까지 김소연이었고요. 인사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